아, 가자고 했어요.
아,
예, 가려고 했거든요.
아, 다시, 다시, 예, 고향으로 돌아간다고?
예, 예, 다시 고향으로 다시 가려고 했는데 생각해볼까.
아, 네.
여기 허나사나 여기 미국이지 말입니까.
그쵸, 그쵸.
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는 나오는 기가 좀 힘들어요. 예, 그래서 결국 나왔는데, 예, 또 가자에 돈 별났지.
아,
그래서 여기 있은 게 한 십오 년 됩니다.
어우, 십오 년 오래되셨네.
예, 그때 당시에는 생각을 해서 가려고 했거든요.
네,
그래서 저렇게 볼까 이렇게 힘들게 건네왔는데 뭐, 뭐 돈도 못 벌고 가려면 좀 아쉽지 말이에요.
네. 음,
그래서 이때까지 <laughs> 결제를 해 나왔거든요.
음, 아,
그래서 여기는 다시 중국 갈까 습관이 안 돼요. 또.
아, 그쵸, 그쵸.
예, 왜냐면은
생활, 생활 방식이 달라서.
예, 아니 생활발씨는 괜찮는데 어느 게 쪽쪽해요.
예, 예, 예. 아,
시내 중심 사장님도 알다시피 호텔이 시내 중심입니다.
예. 그쵸, 그쵸, 그쵸.
거기 사람 있어요?
아, 예, 별로 없어요.
사람 없죠. 예, 길바닥에 손님 걸어다니는 한 두세 명 다 관광 손님이고 없어요.
예, 예. 어,
예, 십오 년 동안 이렇습니다. 손님이 없어요.
아, 손님이 없어요.
네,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어요.
음,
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제 혼자서 왔는데 고독하거든.
음. 아, 외롭겠다.
예, 외롭게. 아니 뭐 나는 뭐 중국에서 허나사나 대도시는 아니지만 시내에서 살았는데 사람들은 바글바글하고 이런 데서 살았는데 아 여기 오까 아 이, 예, 여기 시내야?
그쵸. 네네. 음, 음. <laughs> 그래서 너무 사람이 없어. 음.
중심이야?
<laughs>
그러면 맞대. 아, 그, 아 시내 중심인데 왜 이러, 이러는가?
에,
말하자. 그 미국하고 중국의 사이가 좋지 않죠. 그때 당시에 코로나 때문에 예, 그래서 완전 문은 닫았거든.
아, 코로나 때문에. 아.